안녕하세요. 1분 말씀 기도의 백형진 목사입니다. 9월 21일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48장 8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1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려니와. 아멘. 야곱은 애굽에서 17년을 평안히 살았습니다. 이제 앞이 보이지 않고 육신은 약해져 죽음을 앞두고 있을 때 야곱은 요셉의 두 자녀에게 나의 출생으로부터 나를 지금까지 기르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곱은 장자인 므낫세와 차자인 에브라임을 바꾸어 축복합니다. 이는 육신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은 다르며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은 다름을 알게 합니다. 더불어 죽음을 앞둔 야곱은 더욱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그 땅으로 돌아가게 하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우리의 본향은 평안한 세상이 아닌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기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와 사랑 속에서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